시0편 124장 124장 1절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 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124장 2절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 하셨더라면 24장 3절 그때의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겠을 것이며 124장 3절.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며 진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1 1 4장 5절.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124장 6절. 우리를 내주어 그들에 의해 씹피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124장 7절 우리의 영혼이 사냥굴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124장 8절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